편하게 한번 봅시다. 우리 현재 시간 공육 시 삼십삼 분 깔끔하게 하고 어제처럼 미네, 어제 어, 미네소타 승에 뉴욕 닉스 마엔 주력, 그리고 어, 세크 마엔, 그리고 토론토 프렌 그렇게 해가지고 두 박스 먹었는데 댈러스까지 들어왔으면 어, 세 박스 다 들어왔을 텐데 뭐 그거는 좀 아쉽다. 그래 보시면 되고, 자, 오늘 NBA 열 경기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보스턴 경기부터. 아이고, 우리 백장이 형님 이 시간에 안 자고 또 <laughs> 이 시간에 안 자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네. 일부러 일찍 일어나서 일찍 켰는데 어, 잘 음. 보스턴 경기랑 미네소타 경기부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스턴 지금 아, 포르징기스가 지티디 떠 있다가 역시나 아웃이 떴습니다. 아웃이 떴고, 자, 미네소타는 간밤에 콘리, 마이클 콘리가 아웃이 떴고, 어, 고베어가 지티디. 어, 고베어, 어, 제가 요 옆에 적어놨죠. 어, P, probable, 출전 가능성이 높다. Q, 어, questionable, 경기 시작 전에 결정. 그리고 음, D, doubtful, 어, 결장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해서 어제도 어, 에이튼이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제도. 자, 어쨌든 어, 고베어, 고베어가 지금 뭐, 어, 어, 지금 경기 시작 전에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여기 경기는 지금 핸디가 어, 초기 배당이 오 점 오였습니다. 오 점 오였는데 어, 아마 팔 점 오나 구 점 오로 오를 겁니다. 간밤에 마이클 콘리가 아웃이 됐기 때문에 어, 핸디가 지금 해외 기준점 기준으로 보면 구 점 오 정도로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일곱 시 한 사십 분, 여덟 시 되면은 아마 될 겁니다. 자, 올 시즌 한 차례 맞대결을 해서 백십사 대 백구로 미네소타가 이겼고, 오늘은 뭐 콘리가 빠지고 그리고 고베어까지 만약에 빠지면 어, 역시나 보스턴 어, 기준점이 오르더라도 보스턴 마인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백이십삼 점 오면은 어, 고베어가 빠지면 오히려 미네소타 템포가 조금 더 빨라질 겁니다. 그러면 어, 보스턴 경기 이백이십 점 되면 어, 오버, 오버 쪽이 맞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고 다음 경기 샬럿하고 새크라멘토. 어제 이거 back-to-back이에요. 둘 다 back-to-back이고, 샬럿은 지금 어, 어, 역시나 볼하고 헤이워드 계속 아웃이고, 마틴하고 워싱턴이 어, 지티디 떴는데 마틴은 어, questionable 경기 시작 전에 결정될 것이고, 어, 워싱턴은 doubtful 아마 결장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은 어, 뭐 최근에 샬럿이 좀 비비는 경기가 나오긴 한데, 어, 어제 세크가 또, 어, 그 디트로이트한테 전반전에 그 점수차를 치고 있다가 어, 후반전에 완전히 발라서 어, 그 경기를 마인을 해줬습니다. 마인을 해줘서 어, 또 조합이 들어왔고, 오늘도 어, 원정이긴 한데 어, 뭐 세크 마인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 경기 오늘 워싱턴까지 샬럿이 빠진다면 어, 세크 사이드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트로이트하고 샌안토니오 이런 거는 그냥 뭐 샌안토니오 승하고, 어, 넘어가는 게 맞지 않나. 뭐 분석, 뭐 스튜어트가 지티디 걸려있는데 스튜어트가, 어, 출전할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출전할 가능성이 또 결장할 가능성이 크고, 어, 역시나 뭐 커닝햄 아웃이고, 샌안토니오 별다른 결장자가 없기 때문에 디트로이트는 또 back-to-back이고 그냥 샌안토니오 승 정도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뭐 누가 뭐 얘들은 뭐 밑에서 노는 애들이기 때문에 뭐, 뭐 디트로이트가 홈에서 또 이겨도 이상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 <clears throat> 결장자가 없는 샌안토니오 쪽 사이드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디애나 워싱턴. 인디애나 할리버튼이 지금 이 주 아웃입니다. 이 주 아웃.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말, 말 정도 돼야 이제 복귀를 할 가능성이 높고, 워싱턴은 간밤에 또 랜드리 샤멧이 아웃이고, 자, 어제 또 워싱턴은 또 비, 저기 뭐야, <clears throat> back-to-back이고, 어, 자, 올 시즌 한번 맞붙어, 어, 음, 저번 달에 십이월 달에 한번 맞붙었어요. 맞붙었을 때 백삼십칠 대 백이십삼. 어, 그때 워싱턴이 이기고 이백육십 점이 나왔죠. 이백육십 점이 나왔고, 자, 오늘 경기는, 어, 지금 이백오십일 점 오에서 이백오십삼 점 오로 올랐어. 어, 기준점 올랐는데, 역시나 뭐, 어, 할리버튼이 빠졌어도 보스턴 경기 보셨듯이 뭐 굉장히 뭐, 그냥 뭐, 인디애나, 인디애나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야차, 어, 흔히 말하는 야차룰, 어, 아니면 복싱에서 서로 뭐 그냥 가드 내리고 한 대씩 한 대씩 주고받는 뭐, 어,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이백오십삼 점 오라도, 어, 언더 쪽 보기에는, 어, 좀 거시기 하지 않나. 요 경기, 어, 워싱턴이 back-to-back이고 랜드리 샤멧이 빠졌으니 인디애나 사이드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것도 뭐 기준점 변경이 있을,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해외 기준점 봤을 때는, 어, 칠 점 오 많이 올라봐야 팔 점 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인디애나 많이 쪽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coughs> 애틀란타하고 필라델피아. 애틀란타 트레이 영하고 카펠라하고 매튜스, 어, 간밤에 또, 어, 디온테 머레이까지 지티디고, 어, 헌터가 아웃이고, 필라델피아는, 어, 미리 엠비드하고 코빙턴이 아웃이 떴었고, 이제 멜튼이 오늘 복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멜튼이 복귀할 가능성이 있고, 오늘 아마 트레이 영은, 어, 출전 가능성이 높다. 어, probable이 떠있기 때문에 출전 가능성이 높고, 머레이, 카펠라, 매튜스, 멜튼 얘들은 아직 questionable, 경기 시작이 전 돼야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결정이 날 것 같고, 음. 자, 이 경기 머레이가 나, 어, 영하고 머레이가 나왔으면 애틀란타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어, 역시나 뭐 멜튼이 복귀를, 필라델피아도 멜튼이 복귀를 하면, 어, 필라 쪽도 비벼볼 만하지 않나. 지금 뭐 카펠라하고 머레이, 어, 헌터 다 빠져버리면, 어, 주전 자원이 세 명이나 빠지는 거기 때문에, 물론 엠비드가 빠지는 게 크지만, 어, 역시나, 어, 이 경기는 뭐 그래도 멜튼이 복귀한다면, 어, 필라, 아, 필라 쪽, 어, 필라가 비비는 쪽으로. 그리고, 어, 지금 필라가 정배로 바뀌었어요. 어, 해외 기준점은 필라가 정배로 바뀌었습니다. 어, 머레이하고 어, 카펠라가 이제 못 나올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지금 어, 걔들은 어, 라인업에 지금 출장 어, 가능성으로 이제 어, 배당이 어, 조정이 되기 때문에 아마 출전이 좀 어렵지 않나. 해외, 해외 배당이 바뀌, 바뀌었는 거 보면. 그래서 좀 필라, 필라 사이드로 보고, 음, 이백사십사 점 오면 이게 어, 엠비디도 빠지고 머레이 카펠라 빠지면 언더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아마 템포는 빠를 겁니다. 필라도 엠비디가 없으면 외곽슛 위주로 어, 풀어나가는 경기를 어, 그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이백사십사 점 오 언더 보는데 일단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오버는. 그리고 다음 경기 마이애미 오클라호마. 어, 간밤에 제가 어제 어, 잠깐 보여드렸던 라우리가 지티디 걸렸는데 라우리가 빠질 가능성이 높다. 왜? 음, 어, doubtful이 떴기 때문에 라우리가 빠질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역시나 아웃이 떴습니다. 아웃이 떴고 오클라호마는 어, 베르탄스가 지티디에서 아웃으로 떴고, 자, 일단은 어, 라우리가 빠졌기 때문에 어, 오클 사이드로.
와일드어놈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아, 팬클럽 감사합니다. 예, 어, 이거는 뭐 그냥 간단하게 어, 뭐 일 번, 일 번 자원이 빠졌고, 어, 마틴까지 빠졌기 때문에, 어, 오클이 원정에서 어, 좀 삽질하는 뭐 그런 경기가 나오긴 합니다만 그래도 오클 쪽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원오버는 어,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버틀러가 빠지고 나서 마이애미가 좀 템포가 좀 빨라요. 버틀러가 있으면 오히려 어, 템포가, 어, 템포가 좀 죽습니다. 그거는 맞기 때문에 일단은 요 경기 오클 승에 오클 마헨까지 보고 원오버는 오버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카고하고 휴스턴은 라빈이 지티디 걸려 있어요. 지금 어, 시카고도 이 연승이고 어, 저 누구야? 어, 휴스턴, 어, 아, 시카고가 지금 이 연승입니다. 시카고 이 연승 중인데 어, 이긴 상대가 어, 뭐 <clears throat> 샬럿입니다. 샬럿 상대로 이 연승을 했어. 최근 경기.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연승, 연승 가도로 달리고 있다고 말하기에는 어, 상대가 샬럿이었기 때문에 어, 뭐 뭐라 말할 것도 없죠. 자, 라빈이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뭐 휴스턴이 딜런 브룩스하고 어, 타이리스를 계속 빠진 상태에서도 뭐 경기력이 뭐 크게 뭐 나빠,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시카고 정배는 어, 어, 좀 끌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 이유 때문에 어, 휴스턴 프레, 프렘 보고 지금 휴스턴이 음, 승패 승패 이렇게 네 경기째 반, 반복을 하고 있고 뭐 하루 지면 또 한 번 지면 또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면 한 번 이기고 뭐 이런 걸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 뭐 또 비비는 경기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휴스턴 프렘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스하고 뉴올리언스는 일단은 이거 열 시 반 경기이기 때문에 어, 아직 조합을 짜지 않았습니다. 기준점이 좀 이따가 어, 한 시간 뒤면은 다 바뀔 거였기 때문에 일단은 요 경기는 음, 자이온, 자이온 나오면 유월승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골스, 어, 토론토한테도 발리는 꼬라지 봤을 때, 어, 자이온만 나오면 요 경기에는 뉴올리언스가, 아, 물론, 어, 핸디 기준점이 좀 오를 수는 있지만, 어, 뉴올승에 뉴올 마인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이 경기는, 어, 언더 쪽 사이드 이백삼십삼 점 오 언더 쪽 사이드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경기 열 시 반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고 자이온 나오면 뉴올리언스 쪽으로. 자, 유타하고 덴버, 유타가 지금 삼 연승 하다가 보스턴한테 잡히고 다시 이 연승입니다. 그 이 연승 상대가 또 밀워키가 있었고 원정에서 밀워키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어, 덴버는 뭐 원정 덴버가 약하, 약하다긴 한데 지금 원정 덴버도, 어, 원정에서 지금 사 연승 중이고, 어, 요 경기는 아마 좀 어려워. 음. 요 경기 이백삼십팔 점 오 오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타 재즈가 지금, 어, 상승세가 무섭기 때문에, 어, 덴버가 그렇다고 해서 덴버가 질 것 같지는 않고 플러스 육 점 오면은, 어, 요즘 유타 기세 봤을 때 유타가 비비는 쪽으로 보긴 해야 되는데, 어, 덴버 반대라서, 어, 좀 끌리지 않는다. 그렇게 보고 이 경기 이백삼십팔 점 오, 어, 얘들 풀 주전 나오기 때문에 오버 쪽 사이드가 맞지 않나, 아, 그렇게 봅니다. 자, 마지막 경기 클리퍼스하고 토론토. 어, 토론토 역시나 back-to-back이고, 음, 포에트라고 포터가 아웃이고. 자, 어제 토론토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저기 누구야, 레이커스 상대로 충분히 이길 수 있었어. 근데 사 쿼터에 이게 좀 역시 뭐 랄무국, 름무국 이하는 게, 어, 어제 토론토 감독도 인터뷰를 했지만 그 자유투 차이가 엄청 났어. 이십삼 대 사, 이십삼 대 이였나? 어, 자유투 개수 차이가 이십삼 대 이였나? 어, 그렇게 막 뭐 스치면은 레이커스한테, 어, 자유투를 주고, 어, 그래도 억지로 따라가서 한 점 차 승부를 만들어내서 토론토 프레를 먹긴 먹었습니다. 어, 오늘 봤을 때는 원정에서 어제 토론토가 충분히 레이커스를 잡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음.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메이저 비제이 오셨노? 아, 비도원님 빨리 오십시오. 어. <laughs> 했는데, 자, 구 점 오는 좀 높지 않나 이래 봅니다. 지금 클리퍼스가, 어, 뭐 레이커스한테 진 거 말고는 뭐 그래도 계속, 어, 연승을 치고 나가고 있고 지금, 어, 잘 맞아 들어가고 있죠. 하든이 왔는 게 뭐, 어, 도움이 된다는 걸 결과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폴 조지 같은 경우에도 날아다니고 있고. 근데, 어, 토론토가 좀 back-to-back이긴 하나 구 점 오는 좀 높지 않나. 아, 그렇게 보고 토론토 프렌을 보는데, 어, back-to-back이기 때문에, 어, 또 토론토가, 어, 포에틀 포터까지 아웃이 떴기 때문에 클리퍼스가 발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어, 일단 토론토 프렌 쪽 그렇게 보는데 뭐 이건 뭐 조합 가져갈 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자, 어제 우리가 또 한번 볼까. 어, 댈러스 마이만 딱 들어왔으면 세 박스 다 들어왔는데 어제 댈러스가 이제 풀주전 나오, 아, 풀주전 아니지. 단테 엑섬하고도 빠지고 라이블리 빠졌으니까. 근데 멤피스가 어, 엄청 저기 뭐야 모란트는 지금 시즌 아웃이고 어, 자렌 잭슨 주니어랑 알다마 뭐 이런 자원들까지 다 빠진 상태에서 어, 댈러스를 발랐습니다. 그게 조금 어제 어이가 없었다. 어, 오늘은 일단은 기준점이 좀 있으면은 한 1시간 뒤면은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기준점이랑 핸디 기준점이랑 어, 온오버 기준점이 살짝 요동을 칠 것 같은데 그때 어, 조합은 짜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은 다 해놨는데 일단은 그렇게.